윈드서핑. 와, 처음에는 무서웠거든요. 완전 달라졌어요. 와, 자신감 생겼어요.
살아온 이야기 그리고 앞날에 대한 미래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하는 시간이 됩니다.
나도 이제는 해봐야 되겠다. 정말 전에는 포기했던 거를 요번엔 포기 안 하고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.
평소에 여행을 좀 다르게 준비했던 것 같아요.
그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어요.
정말 우리한테는 좋은 기회고
이제 무거운 짐 훌훌 털어버리시고
많은 거를 생각하게 합니다.
꿈꾸는 여행자 여러분들,
꿈꾸는 여행자,
꿈꾸는 여행자
응원하겠습니다.
꿈꾸는 여행자, 꿈꾸는 여행자,
꿈꾸는 여행자,
꿈꾸는 여행자와 함께,
꿈꾸는 여행자,
꿈꾸는 여행자
화이팅!
꿈꾸는 여행자 화이팅!